서서 하는 골반근 강화 운동 따라하기. 발가락을 바깥으로 향하게 하고 다리를 엉덩이 너비로 벌리고 섭니다. 5초 동안 숨을 들이쉬면서 무릎을 2.5에서 5cm 정도 구부리고 등을 둥글게 하면서 골반근을 이완시킵니다. 이번에는 5초 동안 숨을 내쉬면서 무릎과 등을 펴고 복부에 힘을 주면서 골반근을 위쪽과 안쪽으로 당깁니다. 이러한 운동을 한 번에 20회씩 하루 3번 반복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운동을 따라 하십시오. 5초 동안 숨을 들이쉬면서 무릎을 가볍게 구부리고 등을 둥글게 하면서 골반근을 이완시킵니다. 5초 동안 숨을 내쉬면서 무릎과 등을 펴고 복부에 힘을 주면서 골반근을 위쪽과 안쪽으로 당깁니다. 다시 5초 동안 숨을 들이쉬면서 무릎을 가볍게 구부리고 등을 둥글게 하면서 골반근을 이완시킵니다. 5초 동안 숨을 내쉬면서 무릎과 등을 펴고 복부에 힘을 주면서 골반근을 위쪽과 안쪽으로 당깁니다. 수고하셨습니다.